회개는 뭐예요? 단순한 감정적 후회가 아니라 생각의 변화와 삶의 방향 전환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킴이라고 할 때 이 돌이킴은 두 가지 성격이죠. 바로 죄로부터 돌이킴이고요. 죄로부터 돌이키면서 멈춰버리면 그거는 후회로 끝나는 거예요. 그냥 뉘우침에 끝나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죄로부터 돌이켰을 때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왜요? 그 죄를 누구에게 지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깨뜨렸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모든 규칙들을 어겼기 때문에 단순히 죄에 빠져서 내가 후회해서 뉘우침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후회도 뉘우침도 뭐예요? 눈물 흘릴 수 있어요. 거기에 아파할 수 있어요. 뭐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만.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참된 회심은, 참된 회개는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구나. 내가 하나님의 그 나라의 규칙, 하나님의 그 법을, 하나님의 법을 다 망친 존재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돌이키는 거예요. 마치 그 탕자에 비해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이킨 것 같은 그 원리인 거죠. 자.